500m 앞 교차로에서 좌회전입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300m 앞 교차로에서 좌회전입니다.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300m 앞 우회전입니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1km 앞 교차로에서
표교 영동고속도로 덕평 마장
IC 방면 좌회전입니다. 600m 앞에 시속 70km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500m 앞 교차로에서
표교 영동고속도로 덕평 마장
IC 방면 좌회전입니다. 300m 앞 교차로에서
표교 영동고속도로 덕평 마장
IC 방면 좌회전입니다. 1. 차로를 이용하세요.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500m 앞 교차로에서 12시 방향 출구입니다.
이치일 회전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300m 앞 교차로에서 12시 방향 출구입니다.
이치일 회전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잠시 후 12시 방향 출구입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1km 앞 에서
마장 사거리 영동 고속도로 이천 영어마을
방면 좌회전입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500m 앞 에서
마장 사거리 영동 고속도로 이천 영어마을
방면 좌회전입니다. 300m 앞 에서
마장 사거리 영동 고속도로 이천 영어마을
방면 좌회전입니다. 왼쪽 차로로 주행하세요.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1km 앞 IC 방면 좌회전입니다.
덕평
이어서 50m 앞 직진 방향 고속도로 입구로 진입하십시오. 600m 앞에 시속 60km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500m 앞 에서 IC 방면 좌회전입니다.
덕평 IC 앞 덕평
이어서 50m 앞 직진 방향 고속도로 입구로 진입하십시오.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50m 앞 직진 방향 고속도로 입구로 진입하십시오. 잠시 후 직진 방향 입구로 진입하세요.
영동 고속도로
이어서 140m 앞 톨게이트입니다. 잠시 후 왼쪽 도로입니다.
현재 주행도로는 입니다.
영동고속도로
600m 앞에 시속 100km 이동식 단속 구간입니다. 시속 100km 구간 단속 중입니다. 5.3km 남았습니다. 시속 100km 구간 단속 중입니다. 1.3km 남았습니다. 800m 앞에 시속 100km 구간 단속 종료 지점입니다. 1km 앞 휴게소입니다.
용인
X51 주유소와 2원 충전소가 있습니다. 다음 휴게소까지는 18.9km 남았습니다. 잠시 후 휴게소입니다.
용인
13km 앞까지 직진입니다. 200m 앞에 급커브 구간입니다.
900m 앞에 시속 100km 구간 단속 시작 지점입니다. 500m 앞에 시속 100km 구간 단속 시작 지점입니다. 시속 100km 구간 단속 중입니다. 4.3km 남았습니다. 2km 앞 JC에서 방면 오른쪽 도로입니다.
신갈, 서울
1km 앞에 시속 100km 구간 단속 종료 지점입니다. 600m 앞에 시속 100km 구간 단속 종료 지점입니다. 1km 앞 JC에서 방면 오른쪽 도로입니다.
신갈, 서울
600m 앞 JC에서 방면 오른쪽 도로입니다.
신갈, 서울, 경부고속도로,
진입입니다. 700m 앞에 시속 60km 박스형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600m 앞에 시속 60km 박스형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잠시 후 오른쪽 도로입니다.
경부고속도로,
진입입니다. 안내를 종료합니다.